삼급 부정교합 치료 중에서도 이제 과거에는 저희가 수술을 동반한 교정 치료에 대해서 위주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비수술 교정 치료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이희주 선생님께서는 성장기 애들의 턱의 성장을 조절해주는 턱교정 치료, 그 턱교정 치료로서 어느 정도까지 효과를 볼 수 있고, 치료를 하더라도 우리가 어, 기대한 만큼의 결과를 못 얻거나 처음에 얻었지만 사춘기 지나면서 다시 턱이 자라게 되는 애들, 그런 애들은 어, 도대체 출발부터가 무엇이 다른지, 우리가 그것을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지, 예측을 할 수 있다면 어, 좋은 반응이 있을 환자들은 저희가 시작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나중에 뭐 수술하든지 나중에 하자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예측을 하는 것에 대한 것을 오늘 이희주 선생님께서 발표하실 예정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제가 맡은 부분은 거기에 이제 엠에이알피라고 적혀 있는 건데요. 그게 미니스크루의 도움을 받는 상악골 확장 장치예요. 그러니까 상악골은 위턱뼈 부분인데, 위턱뼈 부분을 결국 삼급 부정교합, 아래턱이 나오고 위턱뼈가 좀 들어간 사람들은 아래턱은 성장이 과도하고 위턱뼈의 성장이 좀 부족한 거거든요. 그 위턱뼈의 성장을 좀 도와주는 장치. 그동안 이제 옆으로 확장하는 거에 의미가 있었는데 성장이 끝난 사람의 경우에는 그렇게 확장을 할 수 없었거든요. 이제는 어, 특별한 장치가 이제 또 개발이 되면서 성인에서도 상악골을 이렇게 확장시키는 것이 이제 가능해졌어요. 그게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이 확장이 되기도 하고, 확장된 상태가 잘 유지가 되기도 하고요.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장치에 대한 소개랑 그 장치를 통해서 어, 얼마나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는 저희 스스로가 어떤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를 어, 탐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시한이 정해져 있고 누군가 남한테 숙제를 제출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떻게 보면 그, 어, 저희 스스로에게 숙제를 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음, 저희가 임상적으로 계속 어, 나태해지지 않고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저희가 해오고 있어요. 이제 일 년 전에 날짜를 정해놓고 그때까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성과라고 본다면 매 주제마다 한 단락씩의 결론을 저희 스스로가 이제 내고 있다는 거, 그런 게 하나의 성과라고 생각이 돼요. 그게 이제 기초가 돼서 조금 더, 어, 그것을, 어, 좀 더 잘 다듬고, 그리고 실제로 임상적인 어, 우리가 이런 아이디어를 얘기한 거에 그 다음에 이제 뒷받침이 학술적으로 돼서 그 다음에 시간이 좀 걸리지만 우리가 학술 발표, 그러니까 논문에 낸다든지 교정학회 학술대회 발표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성과를 이제 얻고 있습니다.
어, 저희 병원 전체에서 일 년에 한 번, 두 건 정도씩은 나오고 있어요.
한두 편씩.
제일 최근에 나온 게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 이제 제 논문이 나왔고요. 그 미국 구강악안면외과 학회지에 실렸고, 작년에도 최정호 선생님 거 실렸고.
네.
음. 저희가 임상가니까 논문을 많이 쓰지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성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저 혼자서 이렇게 쓰는 거는 도저히 능력이 안 돼서 못하고요. 어, 저희가 이제 논-, 저희 자료들, 저의 아이디어, 제가 발표해서 정리된 거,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저랑 이제 코워크를 하는 다른 또 교수님이랑 같이 해서 그렇게 이제 논문을 드려요.
음.
아무튼 저희는 규모를 키우거나 그럴 생각이 있지 않아요. 계속 이 정도 규모로 한 백 명 내외. 근데 올해는, 어, 그동안 저희가 했던 것 중에 사전 등록이 가장 많았어요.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니까 이 주제 자체가 요즘, 어, 수술을 받지 않고 교정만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환자들이나, 어, 선생님들도 많아져서 그런 것과 좀 어떻게 잘 어우러지지 않았나. 사실 저희 병원은 수술 빈도가 높은 병원이거든요. 저도 수술에 대한 걸로 그동안 많이 해왔고요. 그랬는데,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주종목을 바꿔야 되나 하는데, 아무튼 그런, 그런 좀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아마 선생님들이 더 관심을 많이 갖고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음.